잘 나오나요? 시선은 뭐 여기.
자, 준비되셨죠?
네, 준비됐습니다. 자, KBS 19기 수석 출신 개그맨 김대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못 웃긴다는 얘기 들으면 그렇게 자존심이 상한 거야. 나는 애들 웃기고 싶은 거야. 그래서 손바닥으로 이렇게 맞으면서 반대로 돌렸어요. 애들이 막 터지는 거야. 사실 초창기에는 그런 악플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더 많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평소 하던 컨텐츠가 좀 세거든요. 이제는 뭐 멋있는 척 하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원래 없는 건데 웃기려고 이상한 컨셉을 하고 싶지도 않아요. 오늘은 평소보다 좀 바쁜 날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를 잘 해내야 되겠다. 그런 좀 치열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웃음 전도사 김대범 씨의 하루는 과연 어떻게 시작될까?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오늘 그 혼자 밥 먹기 싫을 때 꿀팁 이벤트 하는 날이어가지고 지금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좀 도와주세요, 그럼. 예. 같이 들어주시게요. 오. 오.
아, 선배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와, 결혼식 사에 끝판왕께서 이렇게 또 오셨구만.
예, 아유, 감사합니다. 무거운 거 해도 될까요, 이것도?
가벼운 거 내가 들어야지. <laughs> 아, 그 2016년부터 착한 좋아요 공약도 같이 하고 혼자 밥 먹기 싫을 때 꿀팁 할 때도 항상 함께 했던 제 개그맨 후배입니다. 오늘 생각보다 날씨 더워서 다행이네.
그니까요.
예.
이제 추워지는데 이건 뭐예요? 이거는요?
아, 요게 빵.
아, 빵하고 커피하고.
예. 예. 이제 추워지기 전에 마지막이지, 이제. 예. 이 친구하고는 이제 11년 됐고요.
12년입니다, 선배님.
12년 됐구나.
<laughs> 12년.
와. 그리고 사실 뭐 만나면은 진짜 거의 대화 자체가 거의 무슨 헛소리, 말도 안 되는 뭐 농담만 하고 사실 진지한 대화를 잘 안 해요. 그냥 드립만 치고 끝나는 사이. 네. 야, 이게 개그맨한테 웃겨보세요랑 비슷한 글 한번 써보세요.
네.
지금 이런 거랑 비슷한 건데 너무하시네.
그렇죠.
<laughs> 아니, 근데 저희가 평소에 하는 드립은 이게 너무 이상해서.
근데, 네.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 차가 어제 긁혔거든요.
예. 예.
그래서 선배님한테 아, 선배님 오늘 제 차 긁혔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무조건 그 좋은 거 아니야 라는 유행어가 있어요.
재현을 한번 해보자. 너 한번 얘기를 해봐.
재현을 하면서 아, 선배님 어제 새벽에 누가 제 차를 끌고 갔던데요.
예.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좋죠. 색깔도 밋밋했는데 알록달록해지고 약간 좀 다른 차 같고.
이게 평소에 일상에서 무조건 이거 합니다.
네. 네.
무조건. 예. 예를 들어서 뭐, 아, 오늘 왜 이렇게 차가 막혀? 하면은 얘도, 좋지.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차 일렬로 서 있고, 우리나라에 차 어떤 종류인지 다 볼 수 있고. 이게 어떻게 보면 좀 긍정 개그인 것 같아.
그쵸.
어렸을 때부터 웃기는 거 진짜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거는 인정을 못 받아도 화도 안 나. 아무렇지도 않은데 뭐 공부를 못한다, 뭐 이거 못한다 해도 화가 안 나요. 근데 못 웃긴다는 얘기 들으면 그렇게 자존심이 상한 거야. 그러니까 매번 웃기려고, 그러니까 일부러 숙제를 안 해가지고 가면 저희 때는 선생님이 체벌이 가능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때는 이제 이 귀싸대기도 맞았거든요. 손바닥에 날라오면 이렇게 가속도에 의해서 이 손바닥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고기가 돌아가잖아요. 나는 애들 웃기고 싶은 거야. 그래서 손바닥으로 이렇게 맞으면서 반대로 돌렸어요. 애들이 막 터지는 거야. 희열을 느끼. 선생님은 약 올라가지고 막 저를 막 더 때리는데 나는 맞으면서도 어떻게 하면 웃길까? 예를 들어서 약하게 때렸는데 막 점프해서 저기까지 날아가고, 무조건 애들 중에 내가 제일 웃겨야 된다. 그래서 <laughs> 선생님들이 저를 사실은 되게 좀 문제아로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개그맨이 됐을 때 되게 기뻐들 하셨어요, 선생님들이. 예. 한번 가볼까, 오늘도. 예. 어르신 빵 하나 드릴까요? 바나나 빵. 예, 커피랑 맛있게 드시라고 저희가 오늘 또, 예, 오랜만에 왔습니다.
커피도 있습니다.
예.
커피도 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이거 주머니 넣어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네네네.
운전할 때.
예.
안녕히 가십시오.
좋은 하루 되십시오. 화이팅! 예.
근데 보통 이거 왜 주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도 되게 많지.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어머니 안녕하세요.
간식 드리려고 왔습니다. 저희 청년들이. 바나나 빵, 맛있는 바나나 빵하고, 예, 예.
커피도 있습니다. 커피.
예. 아이고, 우리, 예, 예. 아유, 드려야죠, 드려야죠. 우리 어머니 드려야죠. 예, 예. 그리고 맛있게 드시라고 커피도 드릴 겁니다.
단체로?
선물처럼 찾아온 달콤한 간식에 어머니들에게 웃음꽃이 피었다.
받으시고.
자주 오시면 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예, 저희들 한 번씩 오니까 그때 계시면 또 드릴게요.
네.
예. 이럴 때 진짜 기분 좋아요. 저렇게 환영해 주시잖아. 예. 일단 그 거절하시는 분들, 거절을 할 때도 유형이 이렇게 말로 거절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유, 괜찮습니다 이런 분이 있고, 이거 있어요, 이거 흔들면서 그냥 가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화내시는 분들, 왜 줘 이거 뭐 이러신 분들, 뭐 유형별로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이런 분들보다 저렇게 환영해 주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는 거. 안녕하세요, 아버님들.
거절의 상처보다 나누는 기쁨이 더 크다는 대범 씨. 정말 대단하다.
SNS가 처음 유행할 때 좀 일부 안 좋은 공약들이 범람했었어요. 너무 좀 이상하다. 아니, 저도 사실은 뭐 그렇게 의식 있는 사람도 아닌 것 같고 좀 독한 개그도 좋아하고 하지만 그래도 이런 내가 봐도 이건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거와 반대되는 제목부터 그래서 착한 좋아요 공약이라고 정했어요. 사실 초창기에는 그런 악플을 악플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더 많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평소 하던 컨텐츠가 좀 세거든요. 근데 이제는 좀 악플이 엄청 많이 줄었어요. 10년 동안 하다 보니까 그런 진정성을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야, 이게 나이 먹으니까 계단을 올라오면 왜 이렇게 힘드냐.
마음이 따뜻해지는 착한 좋아요 공약 후 다음 일정은 무엇일까?
어우, 어지러워, 어지러워.
2층인데 지금.
사실 우리는 개그를 했기 때문에 항상 웃기고 싶고 뭔가 특별한 거 하고 싶은데, 우리가 틱톡이나 이런 해외 유튜버들 그런 분들 새해 됐을 때 올리는 거 봐봐.
네.
작년 예로 들면 한 사람이 2 들고 있고 한 사람이 0, 한 사람이 2, 한 사람이 4를 들고 있어.
네.
그럼 5 들고 있는 사람이 와.
네.
그러면 4 들고 있는 사람이 안 비키려고 막 하는데 막 엉덩이 발로 차서 결국 비집고 들어와서 2025년이 되는, 사실은 되게 좀 어떻게 보면 1차원적인 아이디어잖아.
아. 네, 네.
근데 그거 조회수를 보고 내가 깜짝 놀란 거야. 그래서 나는 늙어서 이제 아이디어가 없으니까 우리 그 <laughs> 젊은 분들이 좀 도와줘.
네.
아이디어 있으면 좀 내봐.
아니 근데 지원이가 춤을 좀 잘 춰요. 춤추는 건 일단 무조건 잘하거든요. 우린 춤 안 되잖아요.
나는 안 돼도 너는 되지 않나?
저 안 돼요. 저 절대.
<laughs>
선배님하고 선배님 안 되는 거 확실하고 저도 안 돼요.
나는 죽어도 안 되는데.
네.
아니, 되는, 옛날에 군대 찍을 때 이거.
아, 그거는 잠깐 됐던 건데 지금은 이제 안 돼요. 또 바뀌었어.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제발.
아, 근데 아니, 춤을 뭐 그러면 지금 하라, 지금 해요?
아, 요새 골반 이거 유행이잖아. 제발 한 번만.
아, 이거 있잖아요. 그냥 이거 있잖아요.
아, 이거 아닌데. 막 이렇게 했었는데.
약간 근데 170만 터진 친구가 있기 때문에 약간 또 네가 춤가라로 해서 그쵸?
춤은 뭐 사실 저는 이제 기세기 때문에
한번 여기 실제로 한번 보여줄 수 있어. 나는 영상으로만 봤는데 요거를 새해가 온다.
네, 네.
너가 2026년인 거지.
네.
딱 춤추면서.
근데 그게 약간 응원가니까 약간 그치?
노래 가사가 이제 왔어 왔어 그녀에게 왔어 이게 있으니까 새해가
그치, 그치.
새해가
왔어.
2006년 새해가 왔어.
왔어.
이렇게 가면.
좋은데요?
그치? 해봐봐. 자, 시작.
너가 주인공이다, 야.
딴딴딴 따다다다다다다 딴딴딴 따다다다다다다 왔어! 왔어! 새해가 왔어! 그거 잘한다! 잘한다!
좋네, 좋네. <laughs>
<laughs> 요겁니다, 요거. 요거죠. 이걸로 신랑 입장을 했거든요. 난리 났습니다.
170만이
170만 나왔어요.
아니, 근데 식장 그 배경이 있으면 되게 재밌었는데, 요런 데서 하니까 <laughs> 조금.
네. 아.
저도 이제 예상하지 못한 춤을 갑자기 무반주로 한 게 처음이라 가지고
<laughs>
크로마키라도 좀 깔아줄까?
아니, 왜냐면 식장은 하객들이 있으니까 막 이 춤이 되게 재치 있어 보이고 되게 재밌었는데 뒤에 삭막한 데서 하니까.
네, 네. 네.
아, 근데 솔직히 네가 좀 민망해하는 표정이 더 웃겼어. <laughs> 이게 우리가 잘한다 잘한다니까 하긴 해야 되는데 좀 하기 싫어하는 표정 때문에 난 더 터졌거든.
그쵸. 네.
음악이라도 사실 있었으면 조금 이제 취할 수 있었는데 이제 너무 맨정신에.
그러니까.
야, 그리고 프로가 그런 핑계를 대지 말자고. 음악이 없어도 할 줄 알아야지.
아니면 그걸로 하면 안 돼요? 그 AI 활용해서 해가 뜨는데 계속해서 뭐가 자꾸 따라오는 거예요. 뭐가
아,
오.
다른 걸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면은 뭐 AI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지금 AI 유료 서비스 쓰는 사람이 나밖에 없지 않아?
네. 네.
이게 항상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개콘에서 좀 일찍 잘렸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개인 방송이 지금처럼 좀 환영받을 때가 아니었어요.
좀 되게 저급하고 실패한 개그맨이 할 거 없으니까 한다 이런 인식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래도 무대가 생긴 거잖아요. 인터넷이라는 무대가. 그래서 하자 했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그런 <laughs> 악플들이 엄청 많이 달렸어요. 개콘에서 잘리더니 뭐 여기 와서 인터넷 하고 있네, 뭐 한때 공중파 했던 놈이 뭐 하는 거냐. 우와, 정말 악플이 많이 달리는데 뭐 심지어는 몇몇 동료들도 좀 저를 창피해하는, 아니 어떻게 공중파 나왔던 놈이 인터넷 방송을 해. 근데 그렇게 말했던 분들 중에 지금 유튜브 안 하는 사람 없거든요.